할렐루야. 일월 십팔일 화요일 큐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명 오병이어의 사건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셨다 하는 그런 그 내용입니다. 이 빵도 큰 빵이 아니라 지금으로 치면 조그만 주먹밥 같은 거죠. 그리고 물고기도 큰 물고기가 아니라 그냥 뭐 멸치 정도의 그런 물고기일 것입니다. 작은 양의 그런 음식, 소년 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음식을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셨다. 얼마나 놀라운 그런 사건입니까? 우리가 이 사건을 더욱더 주목해야 봐야 할 것은 이 사건이 사복음서 모두 기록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공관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사도 요한은 약 삼십 년 후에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또다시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는 대부분 공관복음에 기록하지 않은 표적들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빼놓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꼭 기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을 볼 때 우리는 두 가지의 그런 그 마음을 딱 가져야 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다 하는 그런 그 내용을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예수님이 행했다는 것도 참으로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것은 이 사건이 우리의 그런 삶 속에 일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런 삶 속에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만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의 개인적 생활 가운데서 어려움이 있고 공동체의 그런 삶 가운데, 교회 삶 가운데, 이 사회 가운데서도 우리는 해결해야 될 문제가 많이 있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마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맞이, 많이 맞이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 요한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우리에게 기록을 할 때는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 예수님이 행하신 것인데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도 이루어져야 된다. 이것을 도전하면서 이 말씀을 기록을 한 것입니다. 더욱더 주목해야 될 것은 오늘 말씀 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먼저 물으십니다. 우리가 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음식을 먹일 수 있겠느냐 이렇게 물으시죠. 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것은 빌립을 시험하는 말씀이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께서 이것을 행하셨는데 정말로 예수님이 원하셨던 것은 제자들이 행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빌립이 행하기를 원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이 말씀을 기록을 하면서 여러분, 성경을 읽는 여러분, 여러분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믿습니까? 아멘! 그렇게 이야기할 때 이것은 여러분이 행할 기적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행하셨다는 것을 믿는 건 쉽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행하는 것을 믿는 것은 어려운 것이거든요. 성경은 오늘 그렇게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행해야 됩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만들 수 있을까요? 우리의 능력을 볼 때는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떻게 이 표적을 행하셨는가, 행하셨는가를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이 기적을 행하셨습니까? 제자들이 소년이 가져온 그런 도시락 하나를 가져왔을 때 주님은 이것을 먼저 가지고 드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고 그리고 나눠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이것은 참으로 묘하게 공관복음에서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 때 행하셨던 일을 요약해서 다시 말하는 것, 말하는 것입니다. 취하시고 감사하시고 나눠주시는 것. 포도주를 드시고 그리고 감사기도를 하시고 나눠주는 것. 빵을 드시고 감사기도하고 나눠주시는 것. 이것을 행하셨는데 결국 이것은 예수님께서 자기의 몸을 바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자기의 몸을 희생하면서 만드신 기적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그 희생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희생을 믿고 또 나도 예수님처럼 희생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랬을 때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다음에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하죠. 예수님이 이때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산으로 가셨다. 산으로 가서 기도하러 가셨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왕을 만들라 그러는데 왜 예수님은 이것을 피하는 것입니까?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의 왕보다 더 큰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세상의 왕이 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고 예수님이 이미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권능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세상의 왕이 되는 것을 원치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더 큰 사역과 더 큰 그런 사명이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계속 예수님을 믿을 때에 이 세상에서 있는 조그만 그 위치, 조그만 이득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영생을 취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붙잡고 하나님의 사명으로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오병이어의 그런 사건은 우리에게 영적으로 여러 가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야, 이 당시의 그런 사람들처럼 야, 나도 기적을 통해서 밥을 잘 먹고 싶다. 기적을 통해서 잘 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몸을 가져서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내며 사람들을 살리며 우리가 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딸로서 더 귀한 위치로 나아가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통해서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여러분 오늘 꼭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도 오병이어의 표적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하면 좋겠습니다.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오늘 오해 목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최은혜 목자님, 뒷목부님, 그리고 목원들과 또 이모랑 선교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우리 이월 달부터 삶 공부를 시작합니다. 강사들도 잘 세워지고 수강생들도 잘 모아지고 우리가 왕성하게 삶 공부를 하면서 또 영적 지식으로 풍성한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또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그 주님의 그런 그 마음을 우리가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시면서 자신의 몸을 들여서 생명을 바치는 그런 가운데 사람들을 먹이신 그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게 하여 주시고, 주님, 이것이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적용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할 수 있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에서 이득을 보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영생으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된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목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최은혜 목자님, 뒷목부님 축복하여 주시고 오해 목장들 모일 때마다 은혜가 풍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모랑 선교사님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열정으로 주의 사역을 감당할 때 은혜 주시고 또 성교학 공부를 더 하고 있는데 공부 중에도 함께 하시고 사역 중에도 왕성의 열매 맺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또 상공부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월달에 개강을 하는데 강사들이 잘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수강생들도 잘 모아지게 하여 주시고 왕성하게 상공부를 하면서 영적 지식으로 풍성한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의 은혜 가운데 또 새날을 맞이했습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가 풍성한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